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은 구약 구십팔 페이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봉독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매인의, 매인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십사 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수하하라.
같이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네. 제가 보니까 어, 우리 교인들 가운데는 찬송도 그만 입으로 뻐끔뻐끔 하는 경우도 있고, 어, 이렇게 교독을 할 때에도 어, 입만 그냥 뻥끗뻥끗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예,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성경을 봉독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한테 드린다 그 말입니다. 또 찬송을 드린다 그런데 입만 뻥긋뻥긋 하면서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찬송도 어, 아파서 입이 아파서 뭐 벙어리가 되지 않는 이상은 소리를 내서 찬송을 드려야 되고, 성경을 읽는 것도 입만 뻥끗뻥끗 하면서 금붕어처럼 그렇게 해갖고는 안 되고, 어, 그래도 읽자 해서 교독해서 드리자 할 때에는 함께 소리를 내서 드려야 아, 그나마 그것도 어, 우리의 진정한 어, 예배가 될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좀 어, 너무 우리는 그런 면에 힘쓰지 않는 것이 많이 있는데 그 면을 좀 많이 고쳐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에 요 기록한 어, 말씀은 어, 신약 시대에 있어서 어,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은 구약의 역사는 어, 우리에게 있어서 거울과 같다 이렇게 예, 말씀했습니다. 세상 종교는 다 진화적으로 자꾸 진화가 됩니다. 아, 요게 부족하니까 요렇게 말했다가 또 그게 모순되면은 또 그걸 고쳐서 요래 말했다가, 아, 요게 사람들에게 인기 있겠다 싶으면 요래 고치고, 어, 그렇게 인간의 귀와 입에 맞추어서 자꾸 진화되는 것이 세상 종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이 좋아하든지 말든지 싫어하든지 우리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설정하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선포하셨고, 그것은 어, 에덴, 에덴에서부터 어, 시작한 말씀은 어, 그 에덴의 이런 구약시대의 거울이 됐고, 또 구약시대의 그 모든 일들은 신약시대에 우리에게 모형과 거울이 되어 있어서 오늘날 그것을 우리가 실천 실행하면은 우리의 구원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구원의 말씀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보여준 요 출애굽에 있었던 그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도 그와 같은 사건을 만나지 않아도 우리가 말씀대로만 실행하면 그들이 받았던 그 축복을 우리도 똑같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때는 그랬고 이때는 이렇지 않는 게 아니라 그때 역사했던 그 하나님이 보증서로 요 언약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기 때문에 우리도 꼭 그와 같이 하면은 꼭 그와 같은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다.
그때 받았던 축복은 세 가지인데, 생명구원과 또 자유해방 성공과 또 물질 축복, 요 세 가지를 받아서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이 세 가지 축복을 똑같이 얼마든지 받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이스라엘이, 육체 이스라엘이 했던 것과 같은 똑같은 방편을 우리가 사용하면 되는데, 그러면 우리도 생명 구원과 또, 어, 그 자유와 해방과 물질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는 데는 몇 가지 방편을 써야 된다 했습니까? 크게 두 가지 방편을 쓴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피 안에 있는 것이, 예, 그것이 축복을 받는 방편이다. 두 번째는 먹는 건데 세 가지를 먹어라 하는 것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면 이 방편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는데, 첫째로 피 안에 있는 것이라 하는 것은 그 피 안에 있는 것을 어, 요 칠 절에 보면은 문설주에 바르면, 여기 십사 절로 넘어가서는 어, 그 요거를 대대로 이렇게 지키면은 어, 구원을 얻는다 하는 요 말씀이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칠 절과 같이 문설주에 바르면 구원을 얻는다 하는 것은 오늘날에 있어서 어, 예수님의 대속 안에 우리가 있으면은 어, 마귀의 어떤 어, 궤계, 그 음부의 세력, 이것을 우리가 다 이기고 생명과 평강의 그 축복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자가 예수님의 대속의 피 안에 있는다 하는 그 말은 어, 사죄 안에 주님의 대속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 이루어놓으신 그 사죄 안에 있는 것이고, 또 우리를 의인 만들어 놓은 칭의 안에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과 화친케 한 어, 그 생명 안에 있는 것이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어, 하나님을 향한 소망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어떤 세력도 그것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요 안에 있는 것만이 어, 생명과 또 자유해방과 물질 축복을 받는 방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세 가지를 먹는다 하는 것은 요 팔 절로 어, 기록하신 말씀과 같이 첫째는 뭘 먹는다 했습니까? 네, 양고기를 먹는다 이랬습니다. 양고기. 예수님의 피와 살의 그 모형인데, 예, 출애굽 때는 이것을 먹고 힘을 축적해서 어, 출발하는 어, 그 성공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힘과 그 생명은 어, 다른 어떤 보약으로도 안 됩니다. 아, 우리가 참된 힘, 그 생명은 예수님의 그 피와 살이 우리의 참된 생명인데, 우리가 가다 보면 혹 그럴 때가 있습니다. 힘이 떨어지고 낙심되고 또 어, 기운이 없고 어, 또 우울하고 쓸쓸하고 어, 그럴 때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이렇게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뭐 책을 보면 낫는다, 어떤 강연을 보면은 힘을 얻는다, 또 이런저런 뭐 취미를 가지면은 낫는다, 보약을 먹으면 낫는다. 네, 그런 방편은 약간의 유익은 있으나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 못하니까 오히려 더 우울하면 더 우울해지고 쓸쓸하면 더 쓸쓸해지고 어, 더 그 세상 방편에 종이 되고 종이 돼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의 그 대속 안에 그 양고기를 먹는 주님의 피와 살을 먹으면은 거기에는 세상에 없는 그 예수님의 그 대속의 그 능력, 어, 세상을 이겼던 그 능력이 우리에게 역사하여서 어, 내 피는 참된 음료요, 참된 양식이라 하는 그 말씀처럼 거기에서는 끝없는 샘이 솟아나기 때문에 갈급해하지 않고 세상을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그 대속의 피의 능력입니다. 요거는 입으로 먹을 수가 없고 어, 우리의 생각으로 어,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고기를 먹듯이 주님의 피와 살, 아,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의 그 희생, 요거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 사는 것이, 이것이 먹는 것 첫 번째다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로 먹는 것은 뭘 먹어야 된댔죠? 네, 무교병을 먹는다 이랬습니다. 무교병은 누룩 없는 떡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떡을 만들 때에 곡식을 그 알알이 다 따로 따로 있는 그 곡식을 찧어서 가루를 만들어서 그거로 어, 만드는 것이 떡입니다. 아, 그런데 거기에 누룩이 없다 하는 것은 서로 떨어짐이 없는, 불목이 없는 것을 가리켜서 말하는데, 우리 기독자는 불목이 있으면 안 됩니다.
가정이라는 가정에도 불목이 있으면 안 되고, 교회에도 불목이 있으면 안 되고, 이웃과의 불목이 있어서도 안 되고, 언제든지 불목이 없는 어, 그 생활이 바로 누룩 없는 떡을 먹는 생활입니다. 이렇게 욕을 먹음으로써 어, 그 육체 이스라엘의 단합, 그 화목을 힘을 삼았는데, 에, 사실 오늘날까지 어, 육체 이스라엘 나라만큼 단합이 강한 나라가 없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도 그 조그마한 어, 이백만도 안 되는 그 조그마한 그 민족이지만은 세계 그 육억이 넘는 어, 그 외국의 그 세력들이 어떻게 그렇게 해하려고 해도 그 똘똘 뭉치니까 그걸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그와 같이 어, 우리가 오늘날에 있어서 우리 기독자들이 세상을 이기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 생명 그 축복, 또 자유와 해방의 축복, 또 물질 그 축복을 받으려면은 어, 불목이 없어야 된다. 그 불목이 없어야 된다 하는 그 말은 어, 그 이간이 없어야 되고 시기가 없어야 되고 또 원망이 없어야 되고 남 탓이 없어야 되고 또 이런저런 불평이나 어, 불화가 없어야 됩니다. 이건 기독자의 원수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아, 살다 보면은 꼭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비교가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만은 그거는 막바로 내 지체요, 내 몸이다, 아, 내 에, 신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불목 없는 그 생활을 해야 생명과 해방자유와 물질의 그 축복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 제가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그 이간을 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남 탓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의 그 축복을 가로막는 그것을 자주 보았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우리가 다 제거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 축복을 다 받을 수 있는 그 무교병을 먹는 그 생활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먹는 것은 무엇을 먹어야 된댔죠? 네, 쓴나물을 먹어야 된다 이랬습니다. 쓴나물은 오늘날에 있어서 어, 그 당시에 육체 이스라엘에게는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이끌어가기에는 어, 다 서로 어, 서로가 서로의 그 희생이 필요하고 또 봉사가 필요하고 섬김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기독자에게 있어서 어, 이 쓴나물은 무엇이냐 하면은 십자가를 가리켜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그 나름대로 각자의 그 십자가를 지도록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참 남이 보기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십자가를 지어줄 때가 있는데, 그런데도 그 사람은 기쁘고 즐거워서 십자가로 여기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뭐 손톱만한 그 십자가를 지라고 해도 아 이거 힘들다, 왜 나한테 이런 십자가를 지어, 나 이거 못하겠다고 벗어버리려고 애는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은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것을 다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생명과 자유와 그 물질의 축복이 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각자에게 그 가정에도 있고 또 교회에도 있고 이웃에게도 있고 그 져야 될 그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가 있는데, 물론 신앙이 어릴 때에는 어, 다 자원하면서 져야 되지만, 신앙이 어릴 때에는 십자가를 질 줄 모를 때에, 그럴 때에 너 이거 십자가를 지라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간을 통해서 십자가를 지울 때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십자가도 어, 이제 에, 자기 신앙에 맞도록 이렇게 지워져야 되고 또 이끌어야 되지만은, 우리는 그 역량을 모르니까 하다 보면 너무 무거운 십자가를 지어줘서 어, 이렇게 시험에 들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는 자원하는 이 십자가를 지어야 됩니다. 누가 이렇게 십자가를 지어주는 것보다, 아, 이게 내가 지어야 될 십자가구나 하고 그 십자가를 지면은 어, 내 짐은 쉽고 가벼우니라 하는 말씀처럼 딱 지어보면은 그 십자가가 십자가가 아닙니다. 내게 있어서 무한한 그 생명과 또 해방과 자유와 물질을 축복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그 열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에게 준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어, 질주하는 요 사람이 되기를 힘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지면은, 어, 이 세 가지를 먹으면은, 그러니까 주님의 대속 안에서 이 세 가지 먹는 생활을 하면은 어, 세 가지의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오늘 오후에 이제 주의할 것 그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어, 그 양고기를 먹는 거, 어, 그것이 이제 주의할 것이 여기에 기록해 놨습니다. 어, 구 절로, 어, 팔 절로 어, 십 절까지 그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어, 팔 절로 십 절 어, 십일 절까지, 아, 십 절까지 한번 같이, 예, 십일 절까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난로나 물에 삶아서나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소화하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네, 요, 어, 세 가지 예, 주의할 게 있습니다. 첫째는 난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어, 어디에 구워 먹으라 했습니까? 네, 불에 구워 먹으라 이랬습니다. 두 번째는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곧 소화하라 이렇게 말씀했고, 세 번째는 십일 절에 급히 먹으라, 그 먹는 모습을 그렇게 기록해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주의하면서 양고기를 먹어야 됩니다. 아, 그 말은 난로나 아, 이렇게 먹지 말라 한 것은 생것으로 먹지 말라 이 말이죠. 우리가 양고기를 마치 회를 먹듯이 이렇게 떠먹는 거, 그건 안 된다. 아, 그것은 세상 어, 종교는 어, 그렇게 생것으로 먹어도 되지만, 하나의 지식으로 먹어도 되지만은 어, 예수님의 대속은 그런 지식으로, 난로라 하는 것은 지식으로 이렇게 믿지 말라 하는 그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이 예, 자기에게 실질적인 어, 실행의 그 어, 대속으로 어, 이렇게 자기 양식이 되도록 해야 된다. 아, 생것으로 먹지 말라. 아, 지식으로만 먹지 말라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물에 삶거나 하는 것은 어, 그 물의 그 수액이 예, 그것이 삼켜지면은 어, 그 고기의 그 성분이 에, 그 수액과 더불어 어, 하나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말은 어, 세상과 어, 세상 지식과 그 선입적 관념이나 이런 것과 함께 에, 예수님의 대속과 함께 섞어서 이렇게 먹지 말라. 반드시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하면은 불에 구워 먹으라 하는 것은 성령의 그 감동으로 주님의 그 대속의 사랑을 뜨겁게 이렇게 감동으로 간절히 진실되게 거룩하게 이렇게 먹어야 된다 하는 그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중생된 우리의 양식은 어, 입으로 먹는 게 아닙니다. 늘 생각으로 먹되 진실되게 또 거룩하게 또 뜨겁게 간절하게 이렇게 자기의 양식이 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을 첫째로 그 주의를 시켜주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성령의 감동으로 시작해서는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어, 곧 소화해라 하는 그 말은 어, 성경에 오늘, 오늘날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하는 말씀과 같이 단번에 그 현실에서는 그 단번에 그 실행을 해라. 뭐 내일, 아, 이거 뭐 내일 하면 되지. 오늘만 날이가, 어, 오늘 내가 못한 거 다음에 하면 되지. 지금 형편 사정이 이러니까 다음에 하면 되지. 뭐 그건 다 주님이 이해하실 것이라 하고, 어, 다 어, 그런 것을 뒤로 미뤄서는 안 된다. 신앙 양심이 자기에게 성령의 감동을 이렇게 줄 때에 그때 그 감동을 놓치지 말고 그걸 실행해야 된다. 아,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 먹는 모습, 그 십일 절에 급히 먹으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신앙은 언제든지 그 출발할 수 있는 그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즉시 곧 떠날 수 있는 준비, 즉시 순종할 수 있는 준비, 그것이 우리 신앙이 되어야 된다. 이게 어려운 말씀입니다. 아, 우리가 뭐 하려고 해도 항상 그 옛사람이 뒷발목을 잡고 또 세상이 발목을 잡고 이런저런 형편사정이 이렇게 우리를 발목을 잡기 때문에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롯의 아내, 그 롯의 아내도 어, 뒤를 돌아보지 말라 했지만은 돌아보는 바람에 소금 기둥이 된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요 준비가 되기를 힘을 써야 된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주의하면서 난로나 아, 물에 삶거나 먹지 말고 불에 먹는 생활, 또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곧 소화해서 어, 남는 것은 다 소화하고 또 먹는 모습은 급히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요 세 가지를 주의하면서 예, 우리가 어, 해야 될 그 생활은, 첫째는 어, 주 안에 있는 생활, 또 두 번째는 세 가지로 먹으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생명의 구원과 또 어, 자유와 해방의 구원과 또 세상에서 어, 세상 사람들은 받을 수 없는 그런 물질 축복을 이렇게 함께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사탕, 사탕 발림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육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받았고, 또 오늘날에도 어, 이것을 실행하는 사람은 다 이 축복 속에서 어, 살고 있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에, 오늘 어, 창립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도 똑같이 주 안에 있는 생활과 요 세 가지를 먹는 생활을 하면은, 이거는 성경은 어, 우리 하나님과 나와 우리와의 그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하나님이 이걸 안 지키면은 하나님이 심판을 받아야 될 말씀이기 때문에, 때문에 반드시 이걸 실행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달에 새로 시작해라 하는 그 말씀에 우리가 힘쓸 것은, 첫째로 주님의 대속 안에 있는 생활과 대속 안에서 몇 가지를 먹어야 된다고요? 세 가지를 먹어야 된댔습니다. 양고기, 예, 양고기에 그 주의할 거는, 어, 좀 이렇게 하면 복잡하지만은 날로나 먹지 말고 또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말고 급히 먹으라. 그 양고기에 대한 것이고, 무교병, 예, 그, 어, 무교병은 불목이 없는 생활을 해라. 그 다음에 쓴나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라. 그러면은 요 세 가지를 먹는 생활을 하면은 하나님이 계약하신 대로 반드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개정교인들이 이것을 하나의 지식으로 삼지 말고 들었으니까 한번 실험, 실험해서 어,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한번 실험해봐라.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주나 안 주나. 우리가 이것을 다 실행해서 내년에 창립 십구 년쯤 됐을 때에는 정말로 어, 이것을 실행해서 얼마만큼 내게 복이 와 있는가를 한번 여러분들이 다 느껴서, 아, 이런 복이 왔구나 하고 다 복에 살 수 있는 우리 개정교인들이 다 되도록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기.